안녕하세요, 램블이에요. 항염, 해독에 좋은 썬드라이 토마토 만들어 볼게요. 에어프라이 팬 위에 종이호일 깔고 방울토마토를 올려주세요. 토마토 위에 소금을 골고루 뿌려주세요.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150도 20분 구워줄 거예요. 150도 20분 2차 돌려줄게요. 많이 구워진 것 같아요. 다시 넣고 150도 10분 3차 돌려줄게요. 150도 10분 4차 한 번 더 돌려도 좋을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에어프라이어에서 꺼내주세요. 뜨거운 김 한 김 식혀주세요. 열탕 소독한 용기에 월계수잎 그리고 슬라이스 마늘, 토마토를 넣어주세요. 다시 월계수잎, 마늘, 토마토 계속 겹겹이 넣어주세요. 올리브오일을 토마토가 잠길 때까지 넣어주세요. 뚜껑 닫고 상온에서 하루 재워줄 거예요. 하루가 지났어요. 열어볼게요. 썬드라이 토마토는 실온 또는 냉장 보관하시면 돼요. 냉장 보관 시 올리브 오일이 조금 굳을 수 있는데요. 실온에 꺼내 놓으면 금방 녹아요. 다이어트 반찬, 샐러드, 파스타, 샌드위치 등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꼭 만들어 보세요.